안녕하세요. 오늘은 해외에서 근무하고 있는 친구의 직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인도네시아를 거쳐 이집트를 거쳐 현재는 스위스 제네바에서 UN 사회개발연구소라는 곳에서 일을 하고 있는 입니다.
이 한 문장의 이력이 진짜 빵빵하다. 나도 한때 해외 취업을 엄청 꿈꿨었거든. 그래서 어떻게 해외에 취업하게 됐는지를 알려줄 수 있어?
일단 한국에서 초중고대학교를 다 나오면서 너무 답답했어. 그냥 <laughs> 우리는 어느 정도 나이가 되면은 뭐가 이루어져 있을 것이라는 그런 게 너무 규칙이 강하잖아.
왜?
그런 거에 내가 너무 끌려가는 게 지겨워서 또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사는지 좀 궁금해서 해외를 관심을 가지게 됐지.
오.
해외 살았던 적은 없어.
어떤 경로로 처음으로 해외에 취업하게 됐어?
내가 코로나 시국에 졸업을 해서 취업 문이 정말 좁은 것 같았어.
응.
그래서 여러 가지 길을 좀 탐색을 해보자 했는데 석사를 한번 도전해보자 해서 지원을 했는데 된 거야.
응. 붙었어?
그냥 취업을 할 것인가 이거를 갈 것인가 고민을 하다가 그냥 한번 가보자 이렇게 해서 가게 됐지.
응.
그 이후에 여러 가지 기회를 알게 됐는데 그 중에 하나가 UN 자원봉사단이라고 유엔브이라는 기회가 있어.
응.
어, 한 스물두 살부터 스물아홉 살까지 지원할 수 있는 기회인데 개발도상국에 있는 UN 기구에 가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일을 할 수 있는 대학생 봉사단이라는 거를 통해서 갔지.
대학생? 나 스물아홉 살이길래 어 나도 할 수 있나 싶었는데 나 대학생 아닌데?
할 수 있어. 몇 살인데?
나 만, 만, 아 진짜?
아니 아니야. 이름만 대학생 봉사단이고 할 수 있어. 응.
아, 일 년 남았네?
<laughs> 뭐 어때? <laughs> 근데 그런 좋은 직장 때려치고 가지 마. 힘들어.
뭐가 힘들었어?
힘든 게 되게 여러 가지 있는데 인도네시아 갔을 때는 물이 진짜 너무 안 좋아서 새 건물에 살았는데도 물을 삼 초 틀면은 막 이물질이 쏟아져 나오고 일적으로는 현지인들과 같이 일한다는 게 그들의 문화를 또 존중을 해주면서 일을 해야 되는데 그 인터내셔널로서는 좀 답답한 부분들이 많이 있지.
응. 음, 그지? 음, 음,
예를 들어 기본적인 시간 약속 안 지키는 거라든지 이메일로는 절대 연락 안 하고 무조건 왓츠앱으로 연락한다든지 재촉과 독촉을 해야 일이 이루어진다는 거, 그런 것도 되게 힘들어.
음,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형화 때는 한국에서 사는 것보다 나아?
이게 행복한 순간과 불행한 순간들이 섞여 있어.
그, 근데 너무 극단 아니야?
그 케냐 가봐서 알잖아.
극단 아니야?
케- 케냐 가봐서 알잖아. 이게 왔다 갔다 한다니까?
맞아.
이게 무조건적으로 행복하다, 무조건적으로 불행하다 이렇게 볼 수는 없는 것 같아.
아, 이게 아니라 완전 이게 있구나.
어, 어, 들락날락이야. 나는 개인적으로 살짝 후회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그냥 한국에서 일을 조금 더 한 다음에 나갔어도 괜찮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 왜냐면 어쨌든 자국민으로서 일을 할 수 있는 게 가장 많고 팔이 안으로 굽는다고 가장 잘 챙겨주고 해외 나가면 어쨌든 외노자기 때문에 어, 약간 더 노력하지 않으면 눈에 안 드는 경험이 좀 많이 있었어서 최대한 경력을 잘 쌓아서 넘어갈 수 있는 방법을 어, 넘어가는 건 사실 나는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닌 것 같거든.
응. 외노자가 되니까. 음, 음,
어떤 경력이 있느냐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서.
음,
근데 어쨌든 그런 데를 넘어가려면 일단 언어 실력이 돼야 되니까.
음. 나 그럼 궁금한 거.
영어 공부 어떻게 했어?
그 학원을 오질나게 다녔고 <laughs> 어, 내가 사교육 일 번지에서 <laughs> 이 동네에서 자랐잖아.
학원? 뭐? 대치키즈.
어, 어. 그렇게 살았는데 거기에서 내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이미 난 토플 공부를 했어. 그러니까 그 <laughs> 그러니까 나는 난 근데 그게 뭔지도 모르고 그냥 했지.
아, 진짜? 야, 이거 진짜 놀랍다.
무조건 받아 적는 그런 것만 했거든. 그냥 뭐 양산된 교육에서 쳇바퀴처럼 살았지 뭐 하는지도 모르는 채.
와, 초육 때 토플을 시키다니. 어, 너무 가혹행위인데? 실례지만 토플 몇 받으셨어요?
거의 한 백십, 백십 점 정도? 아니 난
백이십 점 만점 아니야?
근데 사실 아니 초육 때부터 해야 되는데 그게 그렇게 못 받으면 이상하지 안 그래?
아, 진짜 대단한 거야. 와, 겸손하기까지. 어, 야. 야, 지성과 인성이 다 겸비됐어.
내 주변에 많 아니 아니야 진짜 그 누구든지 그렇게 할 수 있어. 한국 교육이 잘못된 거야 이건. 그 ditto 뭐 how are you 뭐 I'm fine thank you and you 이것만 시키니까 사람들이 거기서 못 벗어나는 거지.
어, 나 또 궁금한 게 한국은 어쨌거나 정규직, 비정규직 이렇게 완전 극명하게 나뉘어 있잖아.
응. 응, 응.
해외는 보통 언제든지 해고당할 수 있는 그런 형태지 않아?
근데 그것도 진짜 해외 나름이고 나는 지금 국제기구에 있잖아.
아, 그래? 응.
국제기구는 정규직이 없어 애초에. 그냥 모든 사람들 계약이 연장이 돼야 되는 형태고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조금 더 자동으로 연장되는 사람이 있느냐 아니면 진짜 매번 심사를 거쳐서 연장이 되는 사람이 있느냐 이거 차이고 지금 내 경우에도 사실 십이월까지 계약이 돼 있고 그 이후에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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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항상 그런 불안정성을 안고 살아야 되는 것도 사실 하나의 리스크 중에 하나야. 근데 나를 해외에 계속 있게 하는 원동력은 살아있는 것 같은 기분은 들어. 그러니까 매번 내가 선택하고 내가 하는 대로 인생이 흘러간다는 건 진짜 좋은 것 같아. 왜냐면 내가 한국에 있었을 때는 사실 내가 선택하기보다는 남들이 선택해주는 거에 따라서 맞춰서 가는 느낌이 좀 강했어서 그래 젊을 때 이십, 삼십 대만 이렇게 하고 사십 대 때는 좀 안정을 찾아보자 이런 생각도 있고 어 그러고 있어.
음, 그래. 음, 음. 근데 대치키즈 중에서 이렇게 자아가 굉장히 명확해서 이렇게 해외로 가는 친구들 별로 없을 것 같아.
음. 그러니까 내가 약간 이상한 사람이었어. <laughs> 어, 약간 그런 면이었어.
돌연변이었어? 그러면 국제기구에서 일하는 건 어때?
음. 진짜 다양한 사람들이 있어. 회식 문화 이런 거는 진짜 거의 없고 진짜 약간 개인주의적이지.
어. 아, 그래요.
한국에 비해서.
음. 어, 업무나 이런 거는 다 막 사회 기여 이런 거 관련된 건가?
음. 그런 경우도 있고 그 국제기구 자체로는 생존을 할 수 없거든.
응.
돈을 못 버니까.
응.
그래서 민, 그, 퍼블, 어, 그 민간 기업이랑 같이 하는 그 피피피라고 하거든.
민간기업?
그게 Public Private Partnership인가 Private Public Partnership 그렇게 하는 경우가 요즘은 더 많은 것 같아.
응.
예전보다.
음.
트럼프가 모든 지원을 삭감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구조적인 위기와 해고도 많고 그냥 막 좋은 직장이라고 보기는 어려운 것 같아.
응. 아, 그러겠다. 음.
언젠가는 정착이라는 걸 해야 되잖아.
응.
결혼도 하고 막 애도 키우고 그거를 어디에서 하고 싶어?
그러니까 외국?
진짜 좋은 질문인데 나 계속 고민하고 있거든. 사는 건 한국이 제일 좋지. 제일 편하고 필요하면 엄마 아빠 도움도 빌릴 수 있고. 근데 나는 학창 시절에 그 공부하는 게 너무 불행했기 때문에 적어도 공부는 한국에서 안 시키고 싶어.
어, 아니면 같이 해외를 따라다녀줄 남편을 구하면 되지.
근데 그게 진짜 웃긴 게 이게 이렇게 불안정하잖아.
어.
그래서 이혼율이 진짜 높아.
아, 그래?
그 국제기구 다니는 사람들. 어.
아.
그래서 나는 국제기구가 내 최종 정착지 목표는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어.
그럼 마지막으로 해외 석사를 희망하거나 아니면 해외로 나가고 싶은 사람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
음. 힘들든 안 힘들든 뭐 성공이든 실패든 해외를 나가는 것 자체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본인이 판별하고 받아들일 건 받아들이고 배제할 건 배제하는 좀 그런 자세를 만들어준다고 생각을 해서 해외를 한 번은 가보는 걸 추천합니다.
음.
우리가 가는 건 거의 다 소비만 하다 보니까
단기로.
음.
내가 아무리 이 나라 문화를 즐기려고 해도 한계는 있고 내가 거기 진짜 녹아들고 알려면 그 나라 월급을 한번 받아봐야 되는?
음, 음. 어.
여행이랑 사는 거랑 확실히 달라.
어, 그치?
맞아, 맞아. 잘 먹었다.
응.
어, 나 그건 먹을래.
어, 오늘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
아까워.
어, 먹어, 먹어.
만날게요. 안녕.